라면. 아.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랜만이다.
<laughs> 맞아, 오랜만이야. 어색해.
<laughs>
<laughs> 오늘은 저희 수원에 있는 솔내음 캠핑장 갑니다. 날씨가 지금 요새 완전 가을이에요, 가을. 너무 좋아.
그치, 너무 좋아.
버스가 이십칠 분 남은 거야? 진짜? 거짓말.
여기 가다가 십삼 다시 사
거짓말.
타면 어떨까?
삼십일 분 남았네. 택시 탈까?
그래.
택시 타자.
어.
진짜 십 분, 십오 분이면은 기다리는데,
어. 어. 이십오 분이면, 어, 거기 가는 길이 오십오, 거의 삼십 분인데.
어, 아니야.
삼십 분이면 밥을 두 번 먹는데.
<laughs> 아, 총알 택시 탔어, 총알 택시.
어. 나 순 땀났어.
아, 그래도 날씨가 좋다.
어.
안에 사람 많은 것 같은데?
아마 그렇겠지? 주말인데?
음, 아, 이것 때문에 안 보였어.
아.
어. 어, 여기서도 뭐 하네?
이건가?
일로 들어가는 것 같아.
어, 좋아.
어, 여긴데?
아.
오.
오, 좋은데? 입구가 좀 이상하긴 하네.
혹시 여기서 예약 확-, 확인을 하는 건가요?
네, 체크인하시고 가시면 돼요.
아, 네.
성함이 예, 카라반 에이치 이 번으로 가시면 되고요. 음, 숯불 그 그릴 원하시는 시간에서 한 십 분, 십오 분 전에 야외 테이블에 전화가 있어요.
네. 네. 네.
전화 주시면 저희가 바로 다 갖다 드릴 거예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큰 거 사서. 제이 포.
그치?
어, 카라반인데. 어딨냐? 에이치 투가 어딨냐? 큰 차이가 없다, 저거랑. 카라반이랑. 카라반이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응?
카라반이 더 예쁘다.
그렇게 큰, 크진 않다.
어, 이런 거 있으면 크지 않아? 큰 거 같은데?
아니, 다른 데는 사이트가 엄청 넓잖아.
아,
여긴 다 붙어 있잖아.
아, 아.
에이치 투, yeah. 음. 어, 들어가. 따라라라따.
우와. 어.
신발 벗어야지, 신발.
아, 미안해. 너무 예뻐서 까먹었어. 어, 너무 좋은데?
와, 네 명, 다섯 명까지도 가능하네.
어, 저기 가방.
오, 화장실. 좋다. 냉장고. 웰컴 드링크 있나? <laughs> 전자레인지에.
밥.
오, 있네.
티비까지 있어, 자기야.
에어컨도 있네.
어, 너무 좋은데?
국룰이지, 에어컨 제일 시원하게. 어, 먼저 고기부터. 냉장고. 아, 냉장고. 라면도 챙겼지, 라면.
어.
여기는 지금 짓고 있나 봐요. 사이트 두 개를 더 만들고 있네. 어, 이런 밑에. 이렇게 만드는 건 처음 봤어. 여기가 생긴 지 얼마 안 됐나 봐요. 그래서 이렇게 다시 또 짓고 있는 것 같네요. 아, 그리고 물 받는 곳도 있고, 어린이들 위해서 키즈피아, 트램펄린도 있네. 작은 미끄럼틀 하나 있고. 여기가 그렇게 막 크진 않은데 도심이랑 가까워서 쉽게 올 수도 있네요. 그 점이 진짜 메리트가 좋은 것 같아. 간단하게 준비해서 버스 타고 오면은 금방 올 수 있다는 점? 그게 좋아요. 막 가평 이런 데 더 멀리 가면 좋겠지만 뚜벅이인 저로선 여기도 만족한답니다.
어.
여기 어떻습니까? 처음 본 소감이요.
아, 그러니까 처음 왔는데 너무 다 편해. 다 잘 되어 있어. 우리 컵도 안 챙겨왔는데 근데 다 준비되어 있더라고. 여기 다.
오, 여기 다 준비되어 있네.
어, 우리 가위도 까먹었는데 가위도 <laughs> 가위도 있어.
오, 가위도 있네.
방이 엄청 크진 않은데 딱 여기 카라반 안에 너무 좋아.
여기 혹시 몰라서 저희가 아이패드를 들고 왔는데 여기 티비도 있더라고요. 아, 이래서 도시랑 가까운 캠핑장이 좋은 것 같아요. 아까 말했다시피 뚜벅이들도 쉽게 올 수 있어요. 걸어서, 버스 타고.
사람들이 배달 음식도 시키고.
맞아 맞아, 배달 음식. 근데 하나 단점이, 단점이 있어요.
음.
안 크니까 뭘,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사진도 찍으면 좋은데 찍을 순 있는데 너무 다 막혀있는 느낌? 좀 그런 게 아쉽고 오자마자 바로 고기 구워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? 당연하지. 야, 일로 갈 수 있나 봐.
어,
완전 산책길인데?
어. <laughs> 우리 신발 좀 너무 높긴 한데 저거 아무것도 없네.
오지.
뭐지?
오지 같은데?
<laughs>
저쪽에도 뭐가 있다.
음.
여기는 완전 숲속. 저기는 완전 도시. 여기는 못 가는 곳이네. 서울대학교 뭐 연구하는 곳이래.
어,
그래서 들어가지 말라고
어.
전화해서 준비해달라고 했거든요. 어, 이, 이거 좋다. 어,
음.
오. 우리도 이런 걸 살 걸 그랬나? 어, 이거 좋은데?
와, 향이 너무 좋은데?
안, 이게 갈비살인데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엄청 싸게 팔더라고요.
저기요.
네.
음, 이게 갈비살이란 겁니다. 어, 맛있어. 아, 이 냄새가, 아, 기가 막혀. 소고기랑 무피클도 엄청 잘 맞네요. 몰랐네. 알았으면은 이렇게 자주 먹었을 텐데. 그러면 이제 좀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고기를 더 들고 왔어야 됐나? 이렇게 잠깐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는 것 같아요. 만약에 무거운 걸 들기 싫다, 아니면은 여자들끼리 온다 그러면은 비마트 시키는 게 훨씬 편할 것 같아요. 무거운 거 안 들어도 되고 고기도 주문하면 오고 다 준비해 주니까 완전 이거는 퍼펙트 오토 캠핑. 오늘 캠핑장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빠이르테!
예!